자, 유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상드입니다. 오늘 제가 서머너 아크 패시브를 개방을 해가지고 연구를 좀 했습니다. 여러가지 질문들도 좀 받고 연구들도 좀 해봤는데요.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첫 번째로 서머너 기존 세팅 대비 아크 패시브 언제부터 세지나요? 이게 아마 제일 궁금하실 거예요. 바로 알려드릴게요. 아키르 노드 그리고 피닉스 노드 두 개로 나눠놨는데요. 아키르 노드는 기존처럼 아키르를 메인으로 쓰는 상소 summoner고, 피닉스 노드는 피닉스를 메인으로 쓰는 상소 summoner예요. 깨달음의 진화탭 4tier 노드에 있는 고대의 속삭임이라는 노드가 있습니다. 근데 요거는 구슬 사용량이 증가하지만 피닉스와 알리마지가 세게 나가는 그런 트포예요. 그리고 알리마지보다 피닉스가 더 세고 그 다음에 범위도 넓고 하니까 피닉스를 쓰는 게 당연히 좋겠죠. 그래서 이거를 비교를 했습니다. 딜 비교를 좀 해봤는데요. 지금 현재 저는 한계 돌파 2까지만 찍었어요. 아키르 노드는 그냥 이 상태로 해도 딜이 비슷하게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피닉스 노드는 한계 돌파 2만 찍으니까 약 10% 정도 약했습니다. 실제 아키르와 강화 피닉스 1렙 기준 딜 비교를 했을 때는 이 정도로 나옵니다. 한번 읽어보세요. 즉 아키르는 지금 넘어가도 되고요. 혼신의 강타, 이 3tier 노드, 여기 진화탭의 3tier 노드에 있는 이 혼신의 강타, 치적 12% 증가, 진화형 피해 2% 증가가 하는 이 혼신의 강타를 찍으면 summoner는 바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summoner는 상소건 교감이건 어차피 환각을 쓰는 딜러였기 때문에 그냥 이거 찍는 순간 환각보다 더 세. 그러니까 그냥 넘어가면 됩니다. 그때부터. 자, 그래서 서머너 진화 뭐 찍나요? 알려드리겠습니다. 현재 치적이 좀 모자라기 때문에 무조건 극특치로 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교감 같은 경우는 극신 치겠죠. 이런 식으로 찍어주시면 될 것 같고, 그러면 나 극특신이었는데 어떡하죠? 아크 패시브 망했나요? 이럴 수 있는데, 극신으로는 지금은 하지 마시고 나중에 혼신의 강타 찍고 뒤에 있는 4노드까지 찍으면 그때부터는 치적 확보가 좀 돼. 그럼 그때부터는 신속을 value를 줄 수 있습니다. 아무튼 지금 넘어간다라고 하면은 지금 당장은 극특치로 하셔야 돼요. 두 번째는 요 둘 중에 하나 선택하면 되거든요. 예리한 감각이랑 한계 돌파, 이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면 되는데, 일단 당장은 한계 돌파가 value가 가장 좋아요. 한계 돌파를 찍으시고요. 나중에 4노드까지 이 끝에까지 좀 올라가면은 예리한 감각을 한두 개 정도 넣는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좀 조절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당장은 한계 돌파를 찍는 게 좋아요. 그리고 3노드는 볼 필요 없고 그냥 혼신의 강타 찍으세요. 요거가 제일 좋습니다. 그리고 4tier 노드 뭉툭한 가시, 요즘 제일 핫한 노드죠. 그리고 여기는 입식 타격가, 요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면 될 것 같아. 근데 뭐가 더 좋은지 뭐 이런 거는 나중에 전부 찍고 나서 실제 레이드 가보고 나서 그러고 나서 좀 결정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당장은 이 둘 중에 하나를 찍겠구나 라고 그냥 이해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세 번째, 그래서 서머너 깨달음 뭐 자, 서머너 깨달음은 쉬워요. 그냥 깨달음 들어가서 여기 한 줄로 쭉 밀면 됩니다. 한 줄로 이렇게 쭉 미세요. 그러면은 이게 아키르 노드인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 좀 포인트가 남잖아? 그럼 남는 포인트로 여기에 있는 거 3tier 노드에 있는 고대 기운 강화를 찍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요거는 고대의 정령 치명타 피해량 증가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남는 거 쭉 찍어주시면 됩니다. 이게 아키르 노드. 그 다음에 피닉스 노드는 여기서 마지막 노드만 오른쪽으로 이렇게 올라가면 됩니다. 그래서 요걸 전부 다 찍으시고 남는 포인트를 고대 기운 강화에다가 투자를 해주시면 돼요. 이게 피닉스 강화 노드입니다. 이 둘 중에 하나를 본인 취향에 맞게 골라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네 번째, 10초당 자동 버블 회복 효과. 이거 얼마나 효과가 있는가? 이게 뭐냐면 아키르 노드를 선택할 수만 쓸 수 있는 거예요. 고대의 축복이라는 노드인데 요게 10초에 걸쳐서 정령 구슬을 자연 회복시켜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예를 들어서 아키를 쓰려면 조금만 있으면 될 것 같은데 약간 그런 순간이 왔을 때 자연적으로 아덴 회복이 되는 거지. 그래가지고 실제로 한번 써봤거든요. 트리시온에서 써봤는데 이게 꽤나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사이클이 꽤 매끄럽게 굴러갑니다. 사용감도 괜찮아. 근데 아덴이 오버될 가능성이 생겨가지고 저점이 조금 더 내려간 느낌? 과아덴이 돼가지고 이제 아덴 누수가 생길 가능성이 좀 생겼어. 고점은 높이면서 저점을 좀 낮추는 그런 노드인 것 같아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자, 다섯 번째, 각인의 변동 가능성인데요. 일단 상소는 원하나두 예둔 이렇게 세 개 고정으로 두시고 저밭, 타대, 안상, 정단 중에서 선택하시면 되는데 정단 같은 경우는 좀 연구가 필요할 것 같아요. 뭉툭한 가시랑 어떻게 좀 약간 조합을 해가지고 하는 거니까. 근데 이제 저밭, 타대, 안상 요 세 개는 그냥 취향에 맞춰서 좀 골라주면 될 것 같은 느낌입니다. 그다음에 교감은 원하나드, 예둔, 돌대, 질증까지가 유력합니다. 왜냐면 이제 극신치 기반 딜러기 때문에 돌대와 질증을 쓸 수가 있죠. 근데 이게 아크 패시브 갈망이 기본 갈망보다 이속이 낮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면 돌대랑 질증을 쓸 때 리스크가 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 그래서 요거는 조금 더 연구를 해야 됩니다. 원하나드, 예둔 요거 세 개는 고정이고 돌대 질증은 유력하지만 확정은 아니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여기 안 되면은 뭐 똑같이 저바타대 안상 요 중에 쓸 수도 있겠죠. 정단의 문가를 쓸 수도 있고요. 그거는 좀 더 연구가 필요합니다. 교감 같은 경우 각인의 선택폭이 조금은 넓은 편이에요. 자, 스킬 트리의 변동 가능성인데요. 상소는 다른 스킬이 다 쓰레기라서 변동 가능성이 없고요. 마리린이나 방출 둘 중에 하나를 무조건 그냥 써야 합니다. 나는 초각성 생겨가지고 이거 뺄 수 있을 줄 알았더니만 네, 뺄 수 있는 스킬 없습니다. 대제학. 교감 역시 신규 스킬로 쓸만한 거는 없어요. 단 엘시드 집단 소환 특포가 아크 패시브 효율을 급증시켜줘요. 그래서 연구가 필요한데 요거 잠깐 알려드리면 정령의 분노, 마리린 파우로 엘시드 슈르디 켈시온 이그나의 공격 적중심하다. 대상에게 정령의 분노 디버프가 중첩되고 백중첩 시 강력한 피해가 발생한다. 뭐야? 타격 횟수에 따라서 데미지가 더 세지는 거잖아. 엘시드 집단 소환, 요거는 엘시드 개체가 3마리가 되는 거예요. 어? 이거구나. 스마게 여자분들 이거였군요. 이걸 노렸군요. 과연 어떻게 되는지 보시죠. 저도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지금.
자, 집단 소환을 쓰게 되면은 엘시드가 이렇게 3마리가 소환됩니다. 과연 스택은 3배로 찰까요? 보이세요? 보이십니까? 스택 3배입니다. 스택이 3배가 된다. 따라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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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됩니다. 요렇게. 그리고 마지막 사이클 변동 가능성인데요. 상소나 교감이나 어차피 사이클이 없기 때문에 그냥 쿨루스 없이 굴리면 되는데, 이게 상소 같은 경우는 아덴 자연회복 아까 말씀드린 거 있잖아요. 그것 때문에 신경 쓸 거리가 조금 더 많아졌다? 그 정도로 평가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상당히 어떻게 생각하세요? 상소 서머너와 교감 서머너, 아크 패시브 어때요? 총평. 일단은 상소부터 얘기를 해드릴게요. 상소 같은 경우는 피닉스와 알리마지의 이펙트 추가, 그리고 메인으로의 전환 가능성, 이런 부분들을 좀 보여줬어. 근데 해보니까 물론 디테일한 이런 수치적인 계산은 아니지만 실제로 좀 해보니까, 아니 어차피 아키르 쓰던 사람인데 아키르가 좋은데 이런 사람들은 아무 변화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진짜 그냥 딜 증가되고 끝이야. 그래서 아크 패시브로의 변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냥 딜 증가되고 끝인 거. 굳이 따지자면 이제 자연 아덴 회복? 요거가 좀 바뀌긴 하는데 요것도 뭐 그렇게 크지는 않아. 뭐 그냥 약간 윤활제 조금 바른 느낌? 이런 느낌이라서 크게 체감은 아닐 것 같습니다. 그리고 피닉스는 이거는 나름 머리를 잘 쓴 것 같아요. 기존에 우리가 아키를 쓰는 게 고점이라는 건 다 알고 있었잖아. 근데 이제 내가 서머너가 군뱅이고 느려가지고 아키를 쓰기 좀 그렇다, 그냥 자이아 쓰는 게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신 분들, 그리고 실제로 그렇게 굴리시는 분들이 많은 걸로 알아요. 근데 그런 사람들 피닉스는 어떠세요? 하고 추가 메뉴 맞는 거야. 그러니까 맛집이 있는데 거기서 돈가스 팔고 있었는데 거기서 그냥 생선가스 파는 거지. 그런 느낌인 거야. 이거 피닉스는 생선가스다. 그래서 나 생선가스 먹어보니까 나 사실 나 생선가스 좋아했었네? 약간 이렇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딜적인 부분은 아직까지는 아키르가 조금 더 세. 근데 충분히 피닉스 메인 상소가 생길 수도 있겠다. 아직까지는 아키르가 조금 더 센데 충분히 피닉스 메인 상소가 생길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베이모스 같은 경우는 몹이 크기 때문에 피닉스가 쪼라라락 날아가잖아. 그거 다 맞추면은 오히려 아키르보다 더 세니까 그런 부분들도 생각할 수 있겠지. 그래서 본인의 그런 성향, 그리고 실력적인 부분, 이런 부분들, 그리고 레이드가 나오는 레이드의 환경 변수적인 부분, 이 두 가지 부분을 고려해서 너 다양하게 한번 해봐, 약간 이런 식으로 권유해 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아크 패시브의 변화가 꽤나 좀 있는 편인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물론 아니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어차피 똑같은 피닉스고 이펙트만 좀 바뀐 거잖아. 똑같은 거 아님? 이렇게 볼 수 있는데, 피닉스는 아키리 대비 딜이 엄청 약해가지고 쓸 수가 없었지만 그 갭차를 조금 줄여놨기 때문에 이 부분은 취향에 따라서 충분히 저는 선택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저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일단은 제 개인 의견은 그래요. 그 다음에 교감입니다. 교감은 진짜 내가 봤을 때는 <laughs> 한숨 한번 쉬고 가겠습니다.
부정적인 부분부터 얘기할게요. 4T 사이드 노드의 타수에 따라 데미지가 늘어나는 게 있어요. 근데 4티어 메인 노드를 찍으면 소환수의 타수가 줄어들어요. 그 말은 뭐야? 아크 패시브의 시너지가 전혀 나고 있지 않다. 이게 뭐지? 이걸 왜 이렇게 설계를 했는지 모르겠어. 그냥 진짜 약간 이해가 안 돼. 너무 불합리해. 불합리해. 너무 너무 불합리해. 좀 이상함, 진짜로. 교감 안 하는 사람이 한 것 같아. 근데 긍정적인 부분 딱 하나 있습니다. 바로 기대감을 줄 수 있는 부분. 바로 이건데요. 여기에 있는 마리린, 파우루, 애시드, 슈르드, 켈시온, 이그나의 소환 유지 시간이 증가한다. 이그나라는 단어가 새로 생겼잖아요. 그래가지고 이게 초각성이 나오고 나서 어떻게 바뀔지 모르겠지만 좀 더 보긴 봐야 될 것 같아. 근데 지금 당장은 구려가지고 교감하지 마세요. 네, 교감하지 마세요. 근데 이그나가 나온 뒤에는 말이 바뀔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은 교감하지 마세요. 네, 이 정도입니다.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가요? 한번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 유바. 아덴에 집중해주세요. 지금 이렇게 전투 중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보셨어요? 보셨어? 버블이 반칸 정도 찬 거? 데미지 한번 더 볼까요? 와우, 1억 2천에 3천만이 더 나옵니다. 피닉스 슛! 와우, 슛! 와우! 슛! 와우! 슛! 파우루 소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우루는 푸른 불꽃 파우루예요. 슛! 나왔습니다. 오! 파우루가 박치기를 한다. 마리린의 박치기를 뺏어서 파우루가 쓰고 있습니다. 체인 스킬 슛! 네, 똑같습니다. 네, 갑니다. 마리린! 슛! 아, 소리는 왜 안 들려? 평타 소리는 버그 걸린 거예요? 저기요. 평타 왜 안 들리죠? 저기요. <laughs> 마리린 만세는 나가라. 가자. 슛? 와. 어떻게, 망치를 어떻게. <gasps> 켈시온이 강화가 됐다. 망치를 엄청나게 휘두릅니다. 있는 힘껏 때리고 있다. 켈시온이. 96, 97, 98, 99, 100.